예, 교회를 처음 다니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 용어가 낯설다는 거예요. 좀 어렵다, 생소하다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분명 한국말인데 교회 밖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용어들이 교회 안에 존재합니다. 집사, 안수집사, 권사, 장로, 목사, 이 직분 잘 이해되지 않죠. 뿐만 아니라 예배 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 경배, 헌금, 설교, 주기도문, 사도신경, 축도, 예배 용어도 낯설어요. 예배 가운데 은혜 받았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라는 이런 독특한 표현들도 교회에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라고 하면 어떤 말씀이 생각나요? 역사? 하면 먼저 생각나는 게 히스토리죠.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할 때 역사는 불일 역자와 일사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영어 성경도 그래서 역사라고 그러면 대부분 일, 워크로 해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주로 어떻게 일어납니까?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일어나는 것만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땅에 큰 가뭄이 들었을 때 하나님이 그릿 시냇가에 심은 엘리야에게 뭘 보내세요? 까마귀를 보내서 엘리야를 먹이세요. 그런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동일하게 그 엘리야에게 사르밧 과부를 통해 또 먹을 것을 공급시키십니다. 성경에는 초자연적인 방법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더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부끄럽지만 제 삶을 한번 쭉 돌아봤어요. 그리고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제 삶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한번 쭉 살펴봤더니 몇 가지 사건이 떠올라요. 2012년 7월에 후원교회 선교대회가 있어서 한국을 방문했다가 선교사님들이 단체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그때 제가 이 복부 초음파 검사에서 다량의 담낭의 용종이 발견되었어요. 문제는 다발성 용종인데 10mm가 넘는 게 너무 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그냥 선교지로 돌아가지 말고 제거 수술을 하고 선교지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제안했어요.
그런데 당시 선교지의 교회를 제가 오래 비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술 받고나 한 달 정도 쉬었다가 비행기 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예정지로 선교지로 돌아가고 나중에 따로 수술 받기로 했어요. 그리고 3개월 후에 미리 북경에서 수술을 예약하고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검사를 쭉 하는데 용종이 사라졌어요. 단 하나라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 용종 수술한다고 들어왔는데 사라지니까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선교지로 돌아갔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쩌면 용종이 콜레스테롤 용종으로 갑자기 나타나다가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당시 아내와 집사님 한 분이 제가 수술받지 않고 용종이 사라지도록 매일 새벽 기도회마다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내와 집사님은 자신들의 기도로 용종이 사라지고 제가 수술받지 않고 쓸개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믿고 있죠, 지금도. 2016년 제가 오십견으로 왼팔을 들지 못했죠. 주차장에서 주차카드를 못 뽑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서 내려서 오른손으로 그걸 뽑아서 와야 될 정도로 심각했어요. 아예 들어올리지 못했죠. 머리 감거나 옷을 입을 때도 아내가 옆에서 도와줘야 했어요. 문제는 예배 때 축도였어요. 축도를 해야 되는데 왼손을 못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지나가는 말로 원망 비슷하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세요. 목사가 오십견으로 축도 때문에 걱정하는 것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날 밤에 잠을 자는 중에 제 왼쪽 팔이 진짜 떨어져 나가는 고통과 함께 잠에서 깨었어요. 그리고 그 고통 중에 하나님이 저를 치유한다라는 믿음이 생겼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제가 왼팔을 들어올리며 아내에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고쳐주셨다고 소리쳤죠. 이런 이야기만 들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만 일어난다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제 삶을 돌아봤더니 초자연적인 방법보다 훨씬 더 많은 방법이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어요. 선교사 초창기 때 아직 후원교회가 없었습니다. 하루는 주한이가 아파서 병원에 가야 했어요. 그런데 수중에 돈이 없었죠. 아이는 아픈데 돈은 없어요. 그때 처음으로 아, 한국 돌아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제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견습 선교사님으로 나오신 전도사님이 우리 사정을 아시고 재정을 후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주한이가 치료를 받았죠. 주한이 입학할 때도 입학금이 없었는데 선교사님이 교통사고 나서 그 합의금을 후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걔가 입학했죠. 정말 이런 이야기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영국 어류증 신청하기 위해서 대만 돈 500만 원 빌리는 그 프로젝트를 막 하고 있었어요. 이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채워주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렇게라도 도울 수 있도록 연락 주셔서 감사하다고. 우리는 너무나 좀 죄송한 마음으로 부탁드렸을 때 오히려 연락 줘서 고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고, 최근에도 저희 소식을 듣고 대만 돈으로 환전하고 있다고 목사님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감사드리죠. 저희 가정이 지금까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많은 분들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구원하기 위해 준비시키고 있는 그 사람 누구예요? 모세죠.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로 성장하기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일어나냐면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가장 먼저 모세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쓰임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했던 히브리 산파들이죠. 히브리 산파들이 히브리 남아가 태어나면 죽이라 라는 파라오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산파에 이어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습니다. 요게벳이 아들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기고 모세를 갈대 상자에 태워서 나일강에 띄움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구원받게 되죠. 이어서 파라오의 딸과 시녀들이 실제로 모세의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물에서 건져 올림으로 구원받는 일에 쓰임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누나 미리암이 쓰임받았죠. 모세의 생명을 살리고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로 성장하는 과정 중에 쓰임받은 사람들 공통점이 있어요. 모두 여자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주로 누가 쓰임받냐면 여성이 쓰임받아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여자가 남자보다 좀 더 민감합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청년들은 어떤 여자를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생명 살리는 여자를 만나야 돼요. 이미 결혼한 분들은 어떤 아내, 어떤 어머니가 되어야 합니까? 남편을 돕고 남편의 생명을 살리고 자녀의 생명을 살리고 자녀에게 하나님 경외함을 가르치는 아내와 어머니가 되어야 합니다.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로 사사시대를 끝내고 왕정시대를 여는 선지자로 쓰임받았던 이유가 사무엘 뒤에 기도의 어머니 한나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시대의 마지막 선지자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며 은혜 시대를 여는 선지자로 쓰임받았던 이유도 어머니 엘리사벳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끝내고 출애굽의 지도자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도 기도의 어머니 요게벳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부모님, 기도의 어머니를 두신 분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 여러분을 이 시대의 지도자로 세우실 것입니다. 혹 내게 기도의 어머니가 없는 분들은 내가 신앙의 부모로, 기도의 어머니로 쓰임받기 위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여러분을 통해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속사를 위해 준비시킨 그 사람, 그가 바로 모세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두 가지 방면에서 먼저 준비시키셨어요. 첫 번째는 뭐였죠? 모세가 가정에서 신앙 훈련을 받습니다. 지난주일 시간 관계상 유대인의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지 못했는데 잠깐 살펴보면 유대인의 교육하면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유대인의 자녀 교육의 핵심은 신앙 교육이에요. 하나님 교육이죠. 유대인은 다른 사람에게 전도하지 않아요. 유대인들이 전도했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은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이방인에게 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나라를 잃어버리고 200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재건할 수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 신앙만은 붙듭니다. 왜냐하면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때문에요. 선교하지 않고 전도하지 않지만 내 자녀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합니다. 유대인은 어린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시켜요. 그리고 매년 유대인의 절기를 통해서 신앙을 교육하죠. 유대인의 신앙 교육의, 자녀 교육의 핵심이 신명기 6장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쉐마예요. 쉐마 교육이라고 얘기하죠. 그중 한 구절 보겠습니다. 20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하면서 쭉 얘기하라고 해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자녀가 부모에게 하나님에 관해서 묻는 거예요. 유대인의 자녀 교육은 하나님에 대해서 부모에게 묻는 것으로 나타나요. 예를 들어 유월절이 되면 자녀가 왜 유월절에 우리는 무교병과 쓴나물만 먹어요? 부모에게 묻죠. 그러면 부모가 어린 자녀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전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시키셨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어. 그때 먹었던 게 이 음식이야 하면서 자녀에게 말해줍니다. 초막절이 되면 자녀가 또 묻죠. 왜 우리는 일주일간 천막을 치면서 생활해요? 그럼 부모가 또 대답합니다. 초막절의 유래가 어떻게 되는지, 그때 하나님의 은혜와 돌보심이 어떻게 조상들에게 있었고 지금 너희들 가운데 일어날 것인지. 유대인은 이 절기를 통해 하나님이 조상들에게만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그분들에게만 말씀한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너를 지키고 인도하고 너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 라는 그 진리를 자녀들에게 심어줍니다. 유대인의 교육은 자녀들에게만 유익한 게 아니에요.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에게도 유익합니다. 자녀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가 그 가르침에 확신해야 돼요. 배우는 자보다 가르치는 자가 더 많이 배웁니다. 자녀 교육의 핵심은 가르치는 자가 먼저 모범을 보이는 거예요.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면서 자라나기 때문이죠. 부모가 자신은 하나님을 위해 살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아요. 그런데 자녀에게 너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인도할 것이다 라고 양육할 수 없습니다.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로 성장하면서도 히브리인의 정체성과 여호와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은 것 모두 가정에서의 조기 교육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모세는 왕궁에서 공교육으로 왕자로 훈련받고 교육받죠. 어쩌다 보니까 모세가 출애굽의 지도자로 하나님께 쓰임 받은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어렸을 때부터 이집트에서 왕자로 훈련받았기 때문에 후에 장정 60만, 이스라엘 남녀노소 200만에 이르는 그 백성들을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왕궁에서 받았던 그 교육에 관해서는 지난 시간에 이미 말씀드렸어요.
모세가 이스라엘의 학문을 다 배웠을, 이집트의 학문을 모두 다 배웠을 때 나이가 몇 살이라고 말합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7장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모세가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모세가 이집트의 모든 학문을 다 배웠을 때 그의 나이가 40입니다. 당시 이집트의 실권은 모세의 양 어머니인 하트셉수트가 갖고 있었죠. 하트셉수트는 어린 투트모스 3세를 대신해서 섭정했어요. 그런데 이 투트모스 3세가 장성하면서 한 산에 두 마리의 호랑이가 같이 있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투트모스 3세는 자신의 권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잠재적인 경쟁자인 이 하트셉수트의 양아들 모세를 제거하고자 해요. 바로 그와 같은 시대 상황 가운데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마음이 생겼어요. 모세는 이집트 왕자로 성장하면서도 이집트 사람이 아닌 이스라엘 사람들을 자기 형제, 자기 민족이라고 생각합니다. 11절 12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아멘. 이 11절과 12절에 한번 단어를 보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보다라는 단어죠. 보세요. 모세가 장성한 후에 나이 40에 자기 형제에게 나갔다가 가장 처음에 무엇을 봐요? 고되게 노동하는 것. 히브리 사람들이 노동하는 것을 봅니다. 모세가 그냥 우연히 왕궁에 나갔다가 히브리 사람들을 본 것이 아니에요. 모세가 의도를 가지고 자기 형제들을 살펴보기 위해 왕궁에 나갑니다. 그리고 중노동에서 그 현장에서 시달리는 동포를 보죠. 그리고 이어서 모세가 또 무엇을 봅니까? 네, 그 중노동 현장에서 어떤 이집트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을 치는 것을 봅니다. 이 모습을 보며 모세는 화가 나죠. 아마 두 가지 이유로 화가 났을 거예요. 하나는 자기 형제를 괴롭히는 이스라엘 사람 때문에 화가 나고, 또 하나는 형제들이 고통받고 있는데 자신은 왕궁에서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 때문에 화가 났을 거예요. 이 주체할 수 없는 이 화를 모세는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뭘 봐요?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봅니다. 이 모세의 범죄는 우발적인 범죄예요? 아니면 계획적인 범죄예요?
단순히 혈기를 참지 못해서 우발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좌우를 살폈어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고 사람이 없음을 확인한 후에 이집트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 이 모세의 살인은 실수가 아니라 작심하고 계획한 살인이에요. 모세는 자기 민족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이집트 사람을 보고는 좌우를 살펴 사람 없음을 확인하고 더 큰 폭력으로 민족의 원수를 대신 갚았습니다. 이 장면을 스데반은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말해요. 한번 사도행전 7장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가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성경은 원수를 갚지 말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원수 갚는 것은 누구에게 달렸다고 그래요? 하나님께 달렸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자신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원통한 일 당한 그 히브리 사람들의 원수를 갚았다는 거예요. 모세는 중노동에 시달리는 히브리인들과 달리 이집트의 왕궁에서 편하게 왕자로 살았습니다. 자신이 누리는 은혜, 이 특권, 단지 모세 개인의 안락만을, 평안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집트의 압제로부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하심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렇게 믿었던 거죠. 그래서 나이가 40이 되었을 때 자기가 갖고 있었던 그 확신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깁니다. 모세는 히브리 사람을 치는 그 이집트 사람, 자기 동포를 괴롭히는 그 사람을 과감하게 쳐 죽임으로 민족의 구원자가 되고자 했어요. 그런데 일이 모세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원수인 이집트 사람을 쳐 죽임으로 모세는 이제 히브리 사람들에게 환영받고 히브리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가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히브리 사람들이 모세의 진심과 그 사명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들이 모세를 배척해요. 13절 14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아멘.
모세는 이집트 사람을 쳐 죽이고는 모래 속에 감췄죠. 그리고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히브리 사람들에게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모세는 두 히브리 사람이 싸우는 것을 봅니다. 힘들수록 서로 의지하고 콩 한쪽도 나눠 먹어야 되는데 도리어 동포끼리 치고 받고 싸우는 것을 보고는 모세가 잘못한 사람을 책망해요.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모세의 책망은 정당하죠. 모세는 이 고통받는 압제 가운데 있는 이 동포들을 해방시키기 위해 이집트 사람까지 죽였어요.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의 신분과 특권을 모두 포기하면서까지 민족의 해방자, 민족의 구원자가 되고자 했습니다. 그런 모세를 히브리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라고 얘기해요. 모세가 이집트의 공주의 아들로 자랐죠. 그렇지만 장성한 후에 파라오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기를 거절합니다. 잠시 왕자로 누리는 그 즐거움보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기쁨으로 선택했다. 이것이 믿음이었다라고 말해요. 그런데 히브리 사람들이 그런 모세의 믿음을, 마음을 몰라줍니다. 모세의 책망을 들은 히브리 사람이 도리어 모세를 비난해요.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하는 자로 삼았느냐? 네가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네가 뭔데 그러냐라고 얘기하죠. 완전 범죄라고 생각했던 일이 하루도 지나지 않아 탄로가 납니다. 모세는 자신의 범죄가 밝혀지자 두려움에 사로잡혀요. 모세가 아무리 핫셉 주택에 사랑받는 양자라도 이집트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반역죄로 그 죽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모세는 파라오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도망갑니다. 미디안 땅은 아브라함이 두었던 후처 그두라가 낳은 아들 중 넷째 아들 미디안의 후손입니다. 그들이 사는 지역이죠. 미디안 족속은 유목민으로서 한 곳에 정착하기보다는 당시 시나이 반도와 아라비아 반도 등에 흩어져 살았습니다. 특히 시나이 반도에 정착한 미디안 족속은 이집트랑 국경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둘 사이에 잦은 전쟁이 있었어요. 모세는 국제정세를 잘 알았기 때문에 파라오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미디안 땅으로 도망갔던 것입니다.
히브리 민족의 구원자가 되겠다는 모세의 생각과 계획은 철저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모세는 가정에서 신앙훈련을 받고 왕궁에서 왕자로 교육받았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의 구속사를 위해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광야 훈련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광야에서 훈련받았어요. 창세기의 요셉은 보디발의 집과 감옥에서 훈련받았습니다. 그 훈련들, 그 시간들이 바로 광야의 시간이었죠. 의지할 것 없고 바라볼 것 없는 황량한 땅, 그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만 살아야 합니다. 요셉이 이집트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보디발의 집과 감옥에서의 광야 훈련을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 왕에게 쫓겨서 광야 생활 13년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영성이 다듬어져요. 계속되는 죽음의 위기 속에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만약 다윗의 삶에 광야의 시간이 없었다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모두 광야 학교 출신들이에요. 모세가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왕궁에서만 있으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야 훈련을 통과해야 합니다. 모세의 광야 훈련이 바로 미디안 광야 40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운동이든 초보에서 벗어나 실력을 쌓기 위해서는 먼저 몸에 힘을 빼는 훈련을 해야 돼요. 몸에 힘이 들어가면 몸이 굳어서 제 실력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이 영성훈련, 영적 훈련도 마찬가지예요. 내 힘을 빼기 전에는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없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감당할 수 없어요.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결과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 가장 훌륭한 가정 교육을 배우고 가장 훌륭한 리더십 교육을 수료한 모세조차도 철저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모세가 민족을 구원하는 영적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모세가 의지했던 배경과 모든 힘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광야 훈련이 반드시 모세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보내셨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광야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무 소용이 없고 한없이 작아지기만 하고 무기력한 만 느껴지는 그 인생의 광야를 지날 때 광야 학교를 졸업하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를 지나는 여러분을 하나님이 잊지 않고 기억하십니다. 비록 광야의 시간이 너무 길고 고통스럽게 느껴질지라도 이 광야 훈련을 통해 하나님이 여러분을 더욱 성숙한 일꾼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광야의 훈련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